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아야로 열심히 활동 중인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경 찻사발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날씨도 좋고 이쁜 분들과 잘생긴 분들과 함께 <laughs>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손을 왜 들었냐고요? 일하다가 다쳐가지고 이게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아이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렇게 좋은 날에 장구도 못 치고 노래를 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빨리 나으려고 문경에 온 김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약돌 한우랑 약돌 돼지를 구워 먹고 왔더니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박서진의 노래 중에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노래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진아야 노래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더욱 많이 사랑해주셔야지 노래가 더더욱 승승장구하고 박서진도 더더욱 승승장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문경은 올 때마다 아름다운 도시고 올 때마다 새로운 도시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살림남 촬영에서 문경을 이렇게 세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문경이 새롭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곧 방송될 내용이지만 새로운 내용을 보게 됐으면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살림남 방송을 하게 되거든요. 오늘 9시 15분 집에 가시면 살림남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네.
찾아봐 주셔 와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하지만 그리고 지금 햇빛을 맞으며 응원해주시는 저희 팬클럽 여러분들한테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계속해서 이번에도 다음 진아야 다음으로 밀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헛살았네입니다.
헛살았네.
진아야 다음으로 많은 사랑 주시면서 헛살았네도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살았네 들려드릴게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서 팔만 아프지 않았다면 구르고 날리고 날뛰었을 텐데 그래도 팔 아프지만 신나게 한번 분위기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곡이 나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을지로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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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안 했으면 팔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앞으로도 문경 많은 사랑 주시고 박서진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문경시장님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laughs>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박서진의 지다에도 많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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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자리를 안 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2의 트로트 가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첫 곡으로 <laughs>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항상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런 와중에 객석에서 이렇게 우산을 펼치고 있는데 우산을 펼치시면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시거든요. <laughs> 우비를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우산은 걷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행 잘하네. <laughs> 네, 잠깐 방송 촬영 안 하는 것 같아서 이제 내 마음대로 하려고 좀 말하려고. <laughs> 제가 문경의 홍보대사로서 문경 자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경은 정말 경관이 아름다우신 곳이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문경 사제가 그렇게 이쁜 곳이고 <laughs> 오늘 밤 방송을 시청하시면 2주 연속으로 문경에서 촬영했던 방송본이 나옵니다. 오늘 꼭 살림남을 본방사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laughs> 오늘 이렇게 비를 맞아서 몸이 허약해질 수 있으니까 약돌 한우 약돌 돼지를 드시면 <laughs> 기력 회복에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렇게 더 힘드시면 문경 오미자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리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으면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다음 곡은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노래 제목이 헛살았네 이고요. 경쾌한 리듬의 재미있는 노래 가사말을 담고 있습니다. 아직 좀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담소를 조금 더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시장님께서는 비를 쫄딱 맞으시고 앉아 계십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비가 내려가지고 여러분들도 당황스럽겠지만 이렇게 시스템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기계가 진짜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보호를 해야지 저분들 재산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laughs> delay가 되더라도 참아주시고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헛살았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아야로 열심히 활동 중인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 얼마 만에 오늘 울산인데
손이 왜 그래요?
팔을 부러뜨리고 와가지고 <laughs> 아유, 또 좋은 모습으로 왔어야 되는데 팔을 부러뜨리고 와가지고 세상에 장구도 못 치고 환장하게 되고. 오늘 예루아의 박서진 잘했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빼곡하게 모이신 모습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여기도 아이고 위험하게 여기도 계시고 아이고 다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아이고 여기도 아이고 근데 거기는 스피커 뒤에 계신데 잘 들리세요 목소리가? 아, 들려요? 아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언제나 올 때마다 이렇게 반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랑해주시는 곡이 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이 작사를 해주셨고 정경천 선생님께서 작곡해주신 박서진의 노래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진아야입니다. 제가 팔을 다쳐가지고 다음 곡은 저 대신 장구 칠 수 있는 분들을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분들을 모셨어요. 아유, 무대 깍지네. 그래서 <laughs> 이번 무대는 저희 댄서분들은 잠깐 잠깐 숨 좀 고르시라고 하고, 아유, 모자도 분홍색으로 다 맞추시고 제 무대를 위해서 이렇게 장구를 이렇게 연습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박수 한번 주시고 다음 곡은 어떤 곡을 들려드릴 거냐면 박서진의 진아야 다음으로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누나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 아유 고마워요. <laughs> 아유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요. 아유, <laughs> 아유 빠마 잘 나왔네요. <laughs> 노래 제목이 헛살았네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헛살았네입니다. 지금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진아야 다음으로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헛살았네 들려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노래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구까지 맞춰주니까 색다른 무대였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게 나오시길래 이분들이 그 헛살았네 안무 중에 마지막 부분 이렇게 하는 그 안무가 있거든요. 아 이분들이 그 안무까지 맞춰주셨나 해서 기대를 했더니 저를 보고 하트를 날려주셨는데 어찌나 부담스러운지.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신나고 계신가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만난 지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곡 두 곡 했다고 내려가야 되고 5시간 뒤에 하라고요? 5시간 기다렸다고요? 나도 5시간 내려가고 5시간 올라가야 돼요. <laughs> 이제 앵콜 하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볼 텐데 이번에는 신나게 한 곡 들려드릴 것보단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누나가 5시간 기다렸다고 하니까 한 곡 들려드렸다가는 맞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를 한번 들려드려 볼 텐데 만약에 신나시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고 아신 곡이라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리면 박수를 쳐주시고 이번 무대도 함께 장구와 저희 댄서분들과 함께 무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앵콜! 아이고 앵콜 하시라고 하나 더 미리 넣어놨어요. <laughs> 수고해주신 장구팀들한테 한 번만 박수 주시고 감사합니다. 뒤에 계신 분들 덕분에 제가 이번 무대가 더 가득 찼던 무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마지막 곡 나도 사랑해요 누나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안 보이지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집에 가서 할 일 있으세요? 오늘 집에 가셔서 할 일이 없으시다면 KBS 1TV 살림남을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매주 금요일 10시 TV조선 미스터로또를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매주 토요일 9시 15분에는 살림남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